경상북도는 18일부터 21일까지 4일간 경주 엑스포 대공원에서 대한민국 산림을 알리고 산림 분야 신성장 동력을 확보하기 위한 2024 대한민국 산림박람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박람회는 18일 제23회 산의 날을 맞아 산림 분야 유공자 정부 포상과 경상북도 산림 대상 시상 등의 기념식 행사와 함께 산림정책관 및 홍보관 운영, 유아숲 교육 세미나와 다채로운 문화 공연 및 참여 프로그램도 함께 진행되었습니다. 2024 대한민국 산림박람회는 행사 유치에서 개최까지 경상북도 의회의 적극적인 지원과 관심에 힘입어 내년도 APEC 정상회의가 개최되는 가장 한국적인 역사문화도시 경주에서 개최되는 행사로 무료 입장할 수 있습니다. 참여 행사는 숲 테라리움 가드닝 원데이 클래스, 이동형 반려식물 클리닉, 경주 엑스포 대공원 전역을 투어하는 카카오톡 챗봇, 스포츠 클라이밍 등 각종 체험 행사와 경품 응모권 룰렛 도전, 스탬프 랠리 등 참여 활성화 이벤트를 운영하고 숲 자유놀이의 힘을 주제로 한 경북 영유아 탄생 숲 교육 세미나도 진행합니다.
2024년 산의 날 기념식과 대한민국 산림박람회를 이곳 전통과 문화가 있는 천년고도 경주에서 개최하게 되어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그 자리에서 내년 2025 APEC을 여기서 유치합니다. 세계 21개 나라 정상들이 오는데 10월 31일, 11월 1일 이틀간 미국, 러시아, 중국, 일본 뿐만 아니고 아시아 태평양 21개 나라가 와서 회의를 하면은 이 경주는 세계적인 관광도시가 되리라 생각합니다.
요즘 우리 도시행정하는 사람, 도시계획하는 사람들 사이에 유행하는 용어가 있어요. Biophilic city라고 해요. Biophilia. 여러분 아시죠? 바이오는 생명, 유기체, 자연 이런 걸 뜻하잖아요. philia는 애착심, 사랑 이런 겁니다. 그래서 자연을 사랑하는 도시를 만드는 게 도시계획에 있어서의 화두입니다.
이철우 경북도지사는 이번 박람회는 대한민국 산림의 미래를 여는 뜻깊은 자리로 농업 대전환 성공 사례를 산림에 접목해 백두대간 산림휴양벨트 추진 등 산림을 경북의 주요 대표 산업으로 육성해서 돈 되는 임업, 살맛 나는 산촌을 만들겠다고 밝혔습니다. 국제i저널 임가영입니다.